안녕하세요. 정치불판입니다. 오늘은 많은 이용자들이 직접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쿠팡 개인정보 보호 이슈를 다뤄보겠습니다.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쿠팡에서 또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 아니냐는 의혹이 확산됐습니다. 수상한 문자 링크, 주문 내역 기반으로 보이는 스팸 메시지 등이 돌면서 불안이 커졌죠. 이에 대해 쿠팡은 공식적으로 새로운 유출 사고는 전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이번에 문제가 된 문자들은 쿠팡을 사칭하거나 혹은 불분명한 링크를 이용한 피싱 시도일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. 쿠팡 측은 이용자들에게 특히 두 가지를 강조했습니다. 첫째, 공식 문자와 비공식 문자를 정확히 구분할 것. 둘째, 링크 클릭 전 발신번호 문구 등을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럽다면 절대 누르지 말 것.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과거 2, 3,370만 건 규모의 정보 유출 사고가 있었던 쿠팡이기 때문에 이번 해명이 충분하지 않다는 반응도 존재합니다. 또 터진 거 아니냐는 불신이 남아있기 때문이죠. 즉, 이번 사안은 단순한 공지 수준이 아니라 기업 신뢰 회복 문제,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, 제도 강화 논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슈입니다. 향후 중요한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. 쿠팡이 얼마나 추가 데이터를 공개할지, 정부 조사나 보안 점검이 뒤따를지, 그리고 이용자 불안이 해소될지. 오늘도 불판 위가 꽤 뜨겁네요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. 정치불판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내일의 불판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.